히어로가 되고 싶어. 히어로가 되고 싶어. 히어로가 되겠어. 히어로의 왕이 되겠어. 그런 꿈을 꾸던 소년이 있었습니다.
히어로? 그게 뭐야? 바보 같아. 난 23살. 대학생이지만 방구석 폐인의 기분 나쁜 오타쿠다. 어째서 이렇게 살아온 걸까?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? 후회투성이다. 하지만 이런 나에게도 기회가 몇 번인가 찾아왔었다. 허나 그때 나는 그걸 붙잡는 건 불가능했다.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다. 그럴게 좋은 기억이었으니까. 나 나름대로 노력했다. 히어로 진심으로 되고 싶었으니까. 지금 보면 그저 관종의 발버둥에 불과하지만 말이지. 하지만 그때도 난 괜찮다고 생각했어. 그렇게 모두가 날 히어로라고 불러줬으니까. 히어로, 그 한마디가 언제나 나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었어. 현실에 부딪혀 넘어졌을 때도 나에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었어. 히어로, 히어로, 히어로. 그것이 내 23년 인생의 전부야. 정말 바보 같잖아. <laughs> 하지만 그 덕분에 난 나 자신을 믿을 수 있었어. 지금은 아니지만 말이지. 히어로가 되지 못한 나이기에 정할 수 있었어. 난 죽겠어. <laughs> 무서워. 단순히 죽는 게 무서운 게 아니야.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게 너무나도 무섭다고. 뭐라도 되고 싶어. 죽기 전에 뭐라도 되고 싶어. 그래서 난 가면라이더가 되겠어. 가면라이더는 영원하다. 나 말이지, 죽는 거 관뒀어. 그럴게 이렇게 죽으면 너무 억울하잖아. 안 그래? 앞으로도 난 히어로를 향해 계속해서 달려나가겠어.